한 컵 기준이에요. 간장 100g, 100cc가 들어갈 거예요. 간장 100cc 들어가요. 간장 100cc 들어가고요. 거기에 흑설탕 100이 들어가요. 짠기와 단기가 다 들어가죠. 거기에 물엿 100이 들어가요. 그 무슨 생각 드세요? 단맛에 정말 <gasps> 너무 달겠다 이야기를 하잖아요. 근데 전 제가 이거를 항상 몇 번을 해봤지만 할 때마다 느낀 거지만 양념 한 방울 남지 않아요. 제가 지난주에도 양념 한 방울 남지 않게 요리를 해드렸잖아요. 양념 한 방울 남지 않아요. 여기에 세 가지를 넣고요. 저는 인덕션에 전원을 켜시고 7단 정도의 불에다가 시작을 눌러주시면 돼요. 그래서 흑설탕과 간장과 물엿이 잘 어우러지도록 끓여주실 거예요. 이렇게 끓여주신 후에요. 네, 기다리시던 분들이 오셨어요. 이렇게 끓여주시고 난 다음에 깨끗하게 씻은 닭봉에 제가 후추로만 간을 했어요. 여기에 밑간을 한다고 해서 소금 후추로 밑간을 하셔버리면 지금 제가 양념을 많이 넣었잖아요. 그래서 너무 맛이 더 그 닭의 맛이 강해질 수 있기 때문에 잡냄새를 제거하기 위해서 후추만 밑간을 할 거예요. 여기에 넣어주세요. 이렇게 너무 많이 넣어버리면 그 배합이 맞지 않을 수 있어요. 500g에서 1kg 정도만 넣어주시면 되세요. 이렇게 넣어주신 후에 이렇게 넣었어요. 이렇게 뭐뭐 넣었어요? 간장 100, 흑설탕 100, 물엿 100 그렇게 넣고 이렇게 된 상태에서 닭만 닭봉이에요. 닭 한 마리 넣어도 되냐고 물어보실 수 있는데요. 이거는 아이들이 먹기 쉽게 딱 꺼내서 먹을 수 있기 때문에 봉을 이용을 하시는 게 나으세요. 윙이나 봉을 닭 한 마리는 좀 적당치 않을 수 있어요. 이렇게 서로 이제 잘 색깔이 잘 어우러지게 해주신 후에요. 뚜껑을 덮고 한 20분 정도를 졸여주세요. 졸여주신 후에 닭만 꺼내시고 2차 양념이 들어가요. 2차 양념은 떡볶이 양념이라고 해가지고요. 다진 마늘 한 스푼, 그다음에 고춧가루 한 스푼, 고추장 한 스푼이 들어갈 거예요. 거기에 떡과 어묵이 넣어서 같이 졸여주시고요. 졸여주신 후에 원래 제가 받은 레시피에는 닭봉을 건져내서 떡볶이하고 어묵만 넣어서 졸이는데 그러면 닭의 양념이 살짝 아쉽더라고요. 그럼 저는 닭까지 같이 넣어서 졸여줄 거예요. 그래서 건져내셔가지고 이제 완성해서 드시면 되고요. 남은 이렇게 한번 다 끓여서 <gasps> 끓여지고 있어요.
죄송해요,
이렇게 있어요.
잘 끓여주고 있어요. 한 번씩 너무 자주 뚜껑을 열어주면 안 되겠죠.
네.
안 돼요. 그래서 한 번씩만 뚜껑을 열어서 뒤집어주는 그런 역할을 하게끔 해주시면 되세요. 저는 오늘 좀 빨리 보여드리기 위해서 불을 올렸어요. 너무 센 불로 가버리시면 짠기와 단기가 너무 많이 들어갔기 때문에 안에 서로 어우러지기 전에 타버릴 수 있어요. 그러니까 반드시 조금 7단 정도의 불에 한 15분 정도만 익혀주시면요. 15분 정도 좀 푹 끓여주시면 되세요. 근데 오늘은 이제 또 다음 걸 보여드려야 되니까 제가 건져낼게요. 어차피 이거 뚜껑 덮고 빼는 거기 때문에 설거지 하셔야 되잖아요. 그래서 저는 거의 뚜껑에다가 이거를 건져내요. 이렇게 15분 정도 끓여내시면 닭이 이렇게 예쁜 색깔이 되어요. 이렇게 해서 건져내주세요. 처음에는 간장과 물엿과 흑설탕으로 끓였어요. 닭. 오늘은 제가 닭을요 1kg를 사용을 했어요. 1kg. 500g에서 1kg 정도 사용을 해주시면 되세요. 처음에 1kg 하면 굉장히 양이 많아 보이지만 이 정도 양이면 아이들 2명, 저희 집 기준이에요. 저희 집 기준으로 아이들 2명이면 없어져요. 이렇게 닭을 딱 건져내 주시고요. 이렇게 건져내신 후에 여기에 이제 불을 조금 7단으로 내리시고 고춧가루를 뿌려주시고요. 꼭 떡볶이 양념이라고 하시면 되세요. 생각하시면 되세요. 마늘 한 스푼, 그 다음에 고추장 한 스푼 이렇게 딱 넣고 섞어주세요. 이렇게 섞어주신 후에 떡하고요, 어묵을 다 넣어주세요. 그리고 섞어주시고요. 지금 불은 7단이에요. 제가 아까 빨리 보여드리려고 되게 센 불로 갔다가 집에서 하실 때는 그냥 6단, 7단으로 쭉 가시면 되세요.
이렇게 섞어주신 후에 방금 건져낸 닭 있죠? 다시 넣어주세요. 만약에 닭을 건져내지 않고 양념을 넣잖아요? 그러면 이 양념들이 다 닭고기에 다 붙어요. 그래서 고루된 맛을 보실 수가 없으세요. 그리고 닭은 이미 간장과 설탕, 흑설탕으로 베이스가 됐기 때문에 굳이 밑으로 안 넣으셔도 되세요. 밑으로 들어가는 재료는 어묵과 떡이라고 생각하시면 되시고, 이렇게 하신 후에 뚜껑을 덮어주세요. 뚜껑을 덮으신 후에 한 15분 정도 익혀서 떡이 말랑말랑 익어지면 건져내서 드시면 끝. 간단하죠? 나는 잘 모르겠어요. 그러실 수 있어요. 그럼 다시 한번 10번 이상. 안에 이 냄비는요, 저한테 뜨겁다는 걸 이렇게 알려줘요. 그러면 그렇구나, 안에서 끓어오르구나. 그럼 불을 줄이던지 뚜껑을 열어서 이런 다음 작업을 하라는 이야기예요. 이렇게 다 된 것 같아요. 다 됐어, 다 됐어, 다 됐어. 다 된 걸 어떻게 알아요? 떡을 보면 알아요. 닭은 이미 15분 정도 익혔기 때문에요. 괜찮아요. 이렇게. 맛있겠다. 제가 이 맛을 알기 때문에 제가 요동을 치네요. 요동을 쳐. 이렇게 떡이요, 이렇게 됐어요. 그러면 요리가 끝났다는 이야기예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요? 야, 먹어야 돼요. 일단은 좀 약간 저어서 하신 후에요. 이렇게 접시에 담아낼 거예요. 지금 이제 먹기 좋은 이제 이렇게 좀 덜어내시면 되세요. 제가 너무 천천히 덜어내죠. 먹기 좋은 떡이 맛도 좋다고 좀 이쁘게 좀 내어 놓으려고 했는데 제가 막 입이 가만히 안 있네요. 이렇게 지금 계속 끓고 있어요. 이렇게 넣고 난 다음에 양념은 우리가 밥 비벼 먹을 거기 때문에요. 양념을 여기다가 듬뿍 떠버리시면 안 되세요. 이렇게 이렇게 내어주시고요. 내어주시고 잠깐 불 껐다가 너무 간단하지 않아요?
네, 너무 간단해요.
이렇게 하고 위에다가 요리의 끝은 깨뿌리는 거죠. 지금 요즘에 그 혼밥 혼족 시대 하니까 저는 집에서 혼자 먹을 거다 그러면 양념을 조금 덜어서 냉장 보관하고요. 오늘은 또 여러분이 계시니까 저희 암웨이 햇반을, 암웨이에서도 햇반 나오고요. 또 11월 달인가요? 11월 달에 뭐가 나오냐면 즉석 요리 국이 나와요. 암웨이가 정말 트렌드를 정말 발빠르게 앞장서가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엄마들은 일 열심히 하라는 거죠. 이렇게 하고요. 밥을 볶으실 때는요, 불을 꺼주세요. 불을 끄신 후에 이렇게 국자로요, 눌러주세요. 여기서 불을 켜고 밥을 볶잖아요? 그러면 양념이 쌀에 들어오기 전에 타버려요. 그러니까 이렇게 불을 끄신 후에 양념을 넣어주시고요. 막 묵은 김치 있다. 그 묵은 김치 송송 썰어서 하시면 되고요. 저는 마트 갔더니 옥수수 콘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옥수수 콘도 좀 넣어가지고요. 이렇게 비벼줄 거예요. 다 비벼주시면 이제 서로 섞였어요. 그럼 이때 불을 켜세요. 불을 딱 켜가지고 이렇게 볶아서 먹는 거예요. 집에 만약에 햇반이 없다 그러면 요리 시작할 때요, 밥을 이렇게 좀 꺼내서 약간 식혀주세요. 볶음밥 할 때는 너무 뜨거운 밥을 하게 되면 다 으깨진다라고 하나요? 그래서 밥알이 살게 하려면 이렇게 햇반이나 찬밥으로 해주시면 되세요. 찬밥도 해결도 되고 일석이조가 되겠죠. 살짝 눌려서 해주시면 되세요. 그러려면 불을 센 불로. 소리 들리시나요? 지글지글 지글지글. 좀 더 맛있게 먹고 싶다. 그럼 여기다가 기름을 좀 치셔도 되시는데요. 충분한 닭에서 나오는, 그러니까 이 볶음밥만 먹으려면 양념을 물념을 이렇게 넣으면 되나요? 아니에요. 그건 안 돼요. 왜냐면 닭에서 나오는 적당한 기름과 이게 서로 엉겨지는 배합이 적절해야 되거든요.
묵은 김치 너무 맛있겠다.
네?
묵은 김치 너무 맛있겠다.
네. 근데 제가 안 썰었어요. 그래서 오늘은 없어요. 안 넣었어요. 집에서 드실 때는 이것도 하셔도 되세요. 총각김치 익은 거를요, 송송송송 썰어가지고 넣으시면 맛있어요.
생각나지.
입은 맛은 알아가지고 이렇게 이제 됐어요. 네, 불 끄시고 넣고
제가 해야지.
소금 살짝 올려주고요. 여기에 원래 주인공은 닭봉인데 볶음밥이 주인공이 된 것 같아요. 이렇게. 오늘 제가 선보여드린 요리는 정말 쉽게 넣고 기다리기만 하면 되는 닭봉 떡볶이 하고요. 그 양념을 이용을 해서 볶음밥, 저희 햇반도 나와 있으니까 햇반을 이용한 볶음밥도 오늘 선보여드렸어요. 전 제가 요리를 하는 거는요, 누구나 쉽게 구할 수 있는 요리를 재료를 가지고 쉽게, 아주 복잡한 요리가 아니라 쉽게 할 수 있는 요리만 골라서 제가 해드리는 거기 때문에 꼭 보신 후에 집에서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만약에 안 되면 제가 추후에 이걸 편집해가지고 다시 유튜브에 올려드려요. 숙희의 톡톡 튀는 퀸스토리에 제가 올려드릴 거거든요. 거기에 댓글 다셔도 되고요. 인스타에다가 DM으로 저한테 주셔도 되세요. 그러면 바로바로는 못하더라도 제가 답변을 해드릴 수 있거든요. 꼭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의